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알림 설정까지.
안녕하세요. 좋은 집 소개해드리는 건희네 집입니다. 오늘은 여기 청주 수암골이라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 수암골. 위치는 여기 수동이라는 곳에 있고요. 인근에 청주대학교가 있는 곳입니다. 이렇게 여기가 이제 수암골 카페거리예요. 청주 가볼 만한 곳 치면은 수암골이 항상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카페거리고, 여기에 뭐 전망대도 있고, 그 다음에 벽화골목, 드라이브 코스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드라마 촬영지, 촬영을 많이 했던 곳입니다. 여기는 이제 카페거리. 여기서 좀 걸어가면은 청주대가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제빵왕 김탁구 뭐 이렇게 이런 거 촬영했던 곳입니다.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그래서 여기 영광의 제인의 촬영장이 있네요. 여기 위치는 하여간 여기 수암골 수동입니다. 수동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 인근에 있는 4층 다가구주택 소개시켜 드리러 왔습니다. 여기 카페거리에서 바로 건물로 치면 세 번째 건물이네요. 예. 요 건물 옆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저희 건물 이름도 수암빌이에요. 수암빌 이렇게 있고요. 금액이 일단은 저렴하고요. 4층 건물이고 여기 삼거리 이렇게 있습니다. 그다음에 연식도 14년도 이제 9년 정도 됐습니다. 네. 이렇게 주차 공간 있고요. 여기 지금 주인분이 안 계셔가지고 이 공간은 여기까지예요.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심야전기가 아니고 이제 LPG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오래된 건물들은 심야전기 많은데 여기 이제 LPG 사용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원룸도 그러고 다 넓고 괜찮습니다. 일단은 구성은 층, 더우니까 이쪽 가서 햇빛이 장난이 아니네요. 자, 요 건물 대지는 66평이고요. 그 다음에 층별로 40평, 39평 정도로 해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층에는 원룸이 3개, 투베이가 1개. 그러니까 원룸은 200에 30 정도 이렇게 받고 있고요. 투베이는 뭐 35, 40 이렇게 받고 있고요. 전체 다 월세로 나가 있습니다. 전세 없고요. 금액대는 이제 5억대 보시면 되고요. 안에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공간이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이제 출입문이 되고요.
비밀번호 네 출입문을 열었습니다.
참고로 여기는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그리고 주인 세대가 4층입니다. 14년도 건물치고 5억대가 아마 없을 거야 해요. 여기 보시면은 201호 원룸, 이 옆에 현관문부터 좀 고급집니다. 그 다음에 203호만 여기만 이제 주인분이 잠깐 세 안 놓고 용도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는 용도로 쓰고 계셔가지고요. 원룸이 지금 상당히 넓죠. 보시면은 상당히 넓습니다. 이런 원룸이 3개, 투베이가 1개. 원룸 사이즈 이렇게 깨끗하죠. 원룸은 이 정도. 나머지는 다 들어와 계셔가지고 아까 좀 전에 보신 원룸 정도 사이즈 6개, 그 다음에 거실이 딸린 투베이가 2개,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올라가면서 보면 전부 다 되게 상당히 깨끗합니다. 그 다음에 주인 세대.
주인 세대 들어가시면은 왼쪽으로는 이제 옥상 단독으로 쓸 수 있는 거고요. 우측은 이제 주인 세대입니다. 불을 켜고서 해야겠네요. 어둡진 않은데 불을 어디서 켜야 되는지 아, 여기 있다. 이렇게 불을 켰으니까 이렇게 거실. 이쪽에서 보이는 여기가 시청 방향이에요. 시청 앞에 아파트가 있고요. 이렇게 좀 건물이 있네요. 이 뒤쪽이 카페 거리고요. 작지가 않은. 이쪽으로 가시면 이제 안방. 안방불은 여기 있다. 자, 안방 이랬습니다. 천장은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그다음에 여기에 이제 닫으면은, 이렇게 닫으면은 이제 옷장 같은데, 여기가 이제 욕실, 안방 욕실이고요. 여기에는 뭐 이제 화장대 같은 거 이렇게 놓고 쓰셔도 됩니다. 문도 이렇게 달아놨습니다. 그 다음에 주방. 이쪽에는 냉장고장이 있고요. 이쪽에는 이제 작은 방. 방 사이즈는 좀 작은 방 같습니다. 중간 방 정도? 다른 데 가면은 이렇게. 그 다음에 위쪽 주방 쪽에 이제 베란다, 이렇게 베란다가 있고요. 이쪽에 이제 거실, 욕실. 그렇죠. 이쪽에도 이제 작은 방 불 켜고요. 이렇게.
이게 실제로 와서 보면은 깔끔합니다. 보시면 깔끔해요. 이거 14년도니까 지금 9년 정도, 만 9년 정도 된 건데 느낌 자체가 되게 깔끔합니다. 그리고 원룸도 사이즈도 웬만한 원룸보다는 사이즈 큽니다. 뭐 임대도 뭐 아예 걱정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쪽은 이제 옥상도 이렇게 이 계단에 이렇게 나무로 이렇게 하니까 이뻐 보이네요. 이것도 불 한번 켜고. 이쪽에는 이제 창고로 쓰실 수가 있고요. 여기가 이제 옥상입니다. 방수는 기본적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옆에가 이제 커피숍이네요. 여기가 다 카페 거리입니다. 여기가 청주 시내니까요. 시청이랑 뭐 성안길이라고 굉장히 유명합니다. 앞에 이제 뭐 초중고 다 있고요. 이렇게 옥상도 손볼 곳이 없습니다. 내려가서 여기서 저는 여기는 이제 옥상은 이제 주인 세대만 단독으로 쓸 수가 있고요. 1층은 이제 주차 7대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2층에는 원룸이 3개, 투베이 하나. 아까 봤지만 원룸이 사이즈가 큽니다. 원룸은 뭐 5개는, 4개는 30씩 받고요. 하나는 이제 25만원 받고 있습니다. 투베이는 40, 35 이렇게 받고 있고요. 지금 공실이 원룸 하나 있는 거고, 주인 세대 비어져 있는데, 이 정도면은 3천에 한 90 정도? 80, 90은 무난히 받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월세로 다 채우신다고 하면은 월세는 한 330만원 정도 될 것 같고요. 보증금은 3,900 정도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따로 이렇게 손볼 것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4층은 34평 정도 사이즈 되는 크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수암골에 있는 5억대, 5억 5천, 5억 5천에 나와 있는 9년 된 필로티 4층 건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건희네집 이건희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